사실 저는요, 주방에는 이게 꼭 있어야 되거든요.
네.
냉장고. 냉장고 자리 없어.
아.
방문보다 많이 여는 게 냉장고 아니겠습니까?
냉장고죠.
예. 답답한데.
냉장고가 어디 있냐?
No.
있습니다.
아니, 아니, 냉장고가 왜 여기 있어?
좋아, 좋아.
근데 아니, 냉장고는 들어가자마자 바로 열어야 되는데.
안 돼, 안 돼, 안 돼. 겨울에는 문이 안 열려, 얼어가지고.
그렇죠.
여러분, 냉장고 넣는 냄새 꽤 많이 나거든요.
맞아요.
그리고 또 여기 안에 보시면 공간이 또 넓어서
아,
요거 세탁기 두고 갑니다.
아.
주고 갑니다.
자, 여러분 다음 방.
어, 바로 옆에, 부엌 옆에 방이 있어? 어.
수납을 잘 해놨네.
보니까 여기다 스크린 짜서 영화방으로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좋다. 좋다, 좋다.
어.
어.
요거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? 직접 이것도 만드신 거예요.
붙었어.
어, 너무 예쁘다.
어머!
어, 이렇게 해서 여기다 휴대폰 두고,
어, 이렇게 해서 먹어도 되네.
뭐, 아, 그쵸. 먹어도 되죠.
두피 마사지 하는 데 아니에요? 나 다니는 샵이 똑같아.
여기 샵이야, 여기 샵.
부부들끼리 두피 마사지 해주면 얼마나 좋아. 사랑이 싹 트지.
요것도 직접 짠 거예요. 붙박이장인데.
어.
만약에 주방용품이 많다면 여기를 주방용품을 넣을 수 있는 팬트리로 쓰셔도 돼요. 홈카페라든지 뭐 여러분 쓰시기 편하게.
여기는 안방.
이쪽은 부부의 금실을 자랑할 수 있는
어.
love, love, love.
어머. 아, 이거지.
그래, 이런 사이즈가 나와야지.
신혼이거든요. 너무 인테리어를 딱 알맞게끔 맞춤 형식으로 해놓아 버리니까 그냥 이게 아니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계속 들어가지고 욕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.
그쵸. 그래요. 침대 정도는 놔두고 갈 수 있다고 하셨고요. 한해서.
음.
그리고 또 붙박이 리모 매니아들. 덥죠, 이 방.
너무 덥지, 사실.
여기 또 에어컨이 숨어져 있죠.
어디, 어디, 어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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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공간 공간을 다들 이렇게 인테리어로 다 감춰놨어요.
해놨다.
물건에 맞춰서 최적화된 리모델링을 했습니다.
저는 저게 전면장이었으면 좀 답답했을 것 같은데 중간에 공간이 있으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.
맞아.
여기도 매봉산이 딱 보이는 침실 view.
와.
아, 매봉산뷰.
침대 누웠을 때 힐링하러 어딘가 펜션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은.
음, 펜션 온 것 같죠.
아니, 근데 여기 문이 있는데?
슬라이딩 도어로 해서
오. 슬라이딩 도어로.
여기 원래 뭐 샤워부스가 있긴 있었는데 건식 욕실로 다 바꿔서
아우, 예쁘게 만들어놨다.
어, 예쁘다.
아, 차라리 샤워실 냅두지.
여다지가 아니고, 어, 진짜 좋다.
미닫이라 공간 활용이 너무 좋죠.